아무래도 공로연수나 퇴직을 하게 되면 수입은 줄어드니 절약은 하되 삶은 윤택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제가 홈트를 시작하기 전 키가 184에 몸무게가 무려 85.7kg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도 하고 건강한 퇴직 생활을 하기 위하여 홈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10분간 너튜브를 보면서 트레이닝을 받고, 그 다음에 아파트 그 체육시설에 가가지고 또 3종 세트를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고 식단 관리를 하였습니다. 지금은 얼마나 변화가 생겼을까요? 잠시 후 공개하겠습니다.
자리에 누워 무릎을 세웁니다. 양손을 머리 뒤에 대주세요. 머리와 어깨를 듭니다.
우리 집이 26층임에도 15층 버튼을 누르는 이유는 내려오면 무조건 15층에서 내려 걸어 올라가기 프로젝트입니다. 이집트 콩과 서리태를 삶아 놓은 겁니다. 거기에다가 엔유를 넣고, 다음은 호두, 아몬드, 땅콩 10알, 그리고 바나나. 이것은 제 아점 식단입니다. 7시 운동하고 와서 이렇게 과일 샐러드하고 주스 한잔하고 먹습니다. 요거는 생요거트입니다.
과일 샐러드는 집에 있는 과일, 토마토, 복숭아, 계란 삶은 거, 치즈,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천하장사, 그 다음에 상추, 귤도 보이고 키위도 보이네요. 늘 문제였던 이 뱃살, 나의 히든 카드 훌라후프를 소개합니다. 이 훌라후프가 4.7kg입니다. 4.7kg인데 제가 아침 저녁으로 한번 하면 1000개씩, 오른쪽으로 500개, 왼쪽으로 500개, 그래서 1000개, 아침에 1000개, 오후에 1000개, 총 2000개를 하고 있습니다.